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보훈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휴양원에 대해서 이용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오늘 한다고 해서 휴양원이 지금 새로 생긴 게 아니라 꽤 시간이 좀 흘렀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고 이미 이용하고 계신 분도 계셔요. 그런데 전혀 모르고 계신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께서 이 휴양원을 여러분의 마음에 드시면, 그리고 이 내용을 보고 하실만 하면 가족 단위로 가서 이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보훈 가족에게 특별히 이용할 수 있도록 충주, 좀 멀죠, 서울에서 충주에다가 휴양원을 일단 시설을 만들어 놓고 지금 보훈 가족에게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자, 방송에 앞서서 저희 방송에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빨간 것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clears throat> 이 휴양원 이용은 일단 보훈 가족을 위해서 지금 개설이 되어서 지금 여러분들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 위치는 충주시 중앙탑연 수룡봉황길 553-17, 주소 그대로입니다. 이용 대상은 보훈 가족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한 경우에 일반인도 물론 이제 보훈 가족을 지인들이 되겠죠, 보통. 왜냐하면 보훈 가족을 전혀 알지 못하고는 이게 휴양원을 알 길이 없을 테니까 어쨌든 보훈 가족하고 연관이 되신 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용 안내 전화는 043-043-854-2121입니다. 일로 전화를 하시면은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아마 모르신 분은 아마 이 소식을 들으면 좀 반가워할 거고, 이용하신 분은 이미 아시는 거니까 그냥 이 방송을 해서 이제 다른 데로 뭐 옮겨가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휴양원은 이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용 및 이용 대상, 이용 금액은 얼마냐? 이게 지금 휴양원은 세 가지 종류로, 평형이 세 가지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11평형, 11평형인데 2인 가족, 그러니까 2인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던 게 11평. 그리고 3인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2인 같으면 뭐 신혼부부나 아니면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가겠죠. 그 다음에 3인 가족은 3인용은 3인 기준으로 15평형, 그리고 5인 기준으로는 23평형. 제가 볼 때 이 정도면은 뭐 두 사람이 가면 뭐 11평, 세 사람 15평은 충분할 것 같고요. 만약에 5인 기준으로 하더라도 23평이니까 뭐 넉넉하진 않아도 아쉬운 대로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그러면 이용을 하는데 얼마, 이제 며칠간이나 이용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겠죠. 그죠? 성수기는 3박 4일, 그리고 비수기는 5박 6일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성수기에는 좀 이용자를 좀 많이 받기 위해서 너무 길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3박 4일로 성수기는 제한을 하고, 그 다음에 비수기는 5박 6일로 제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휴양원을 일반 지인들, 일반인들을 소개해서 같이 가려면은 금액이 좀 사용료가 다릅니다. 왜냐면 일단 보훈 가족은 미망인은 26,000원입니다. 지금 3박 4일 기준입니다. 3박 4일 기준에서 물론 이제 성수기에는 3박 4일, 그리고 비수기에는 5박 6일까지 줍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보훈 가족 미망인은 26,000원, 그리고 국가유공자는 35,000원, 미망인을 제외한 나머지 가족이 되겠죠. 이제 35,000원, 그리고 장기 복무 제대 군인은 44,000원, 그리고 일반인은 88,000원. 좀 비싼가요? 88,000원이 1인당 88,000원이면 <clears throat> 비수기 5박 6일이에요. 근데 88,000원이에요. 그러면은 뭐 하루에 10,000원 싸죠. 일단은 비싼 게 아니라. 그 대신 이제 그 전국에서 볼 때는 뭐 충주시에 있기 때문에 좀 멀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물론 서울에서 좀 멀다고 생각할 거고, 저기 뭐 경상남북도, 전라남북도에서도 멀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clears throat> 충주면 일단 우리나라 전체적인 그 지형으로 볼 때 한 중간 정도 지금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뭐 한중간은 아니지만 어쨌든 대략적으로 중간 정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까이 사신 분들은 가까이 올 수가.
올 수밖에 없고, 또 멀리 계신 분은 좀 요즘은 다 자가용 시대라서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충주가 아니라면 어느 곳에든 중부지방에 어디다 아마 시설을 해야 공평하게 전국에서 찾아오는데 편파적이지 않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서 아마 우리나라 중간 정도 되는 충주시에다가 이 휴양원 이용 시설을 아마 개설을 해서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도 근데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도 나와요. <clears throat> 지금 경기도 좋지 않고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데 무슨 휴양원입니까? 휴양원입니까? 라고 반문하신 분도 계셔요. 그런데 일단은 이제 모든 만사가 모든 일은 다 100% 찬성할 수만은 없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런 혜택을 주어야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고, 만약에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예를 들어서 26,000원, 국가유공자 가족까지 하면 35,000원이면 5박 6일, 비수기 5박 6일이고 성수기 3박 4일 동안에 35,000원이면 비쌉니까? 대단히 저렴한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이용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거기가 장소도 상당히 넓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휴양원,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로 마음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또 보훈 지금 매월 받는 보상금도 적고, 근데 무슨 휴양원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셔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만족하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게 예를 들어서 어디 여행 가서 사적으로 여행 가서 비싸게 비용이 들어간 거 아니니까, 일단은 적은 비용으로 일단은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이다. 그리고 또 그렇게 멀지 않는 충주 같으면은 제가 볼 때는 1시간, 서울 기준으로 한다면 1시간 좀 넘으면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보지는 않아서 지금 정확히 또 가본 지가 오래돼서 아마 시간을 잘 모르겠는데요. 요즘은 그 정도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간에 휴양원이 여러분 보훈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십시오. 그리고 뭐 이제 언젠가는 필요할 때 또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용 안내 그 전화번호 밑에 나와 있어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하는가는 상세한 것은 전화하면 상세하게 알려줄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콘도 형식이기 때문에 뭐 집에서 먹을거리도 준비를 해가도 됩니다. 해가서 거기서 밥 해먹고 하면은 세상에 미망 26,000원, 국가유공자 35,000원인데 3박 4일이나 5박 6일 동안 35,000원 드리고 휴양시설 즐기면 휴가를 보내거나 아니면은 좀 쉬러 가시는 것도 괜찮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조금 일찍 여름 휴가 전에 제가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요구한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 대해서 좀 물은 사람이 몇 분 계시고 또 저도 생각할 때 이런 휴양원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아시면은 손해는 없다고 생각이 돼서 제가 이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충주의 보훈 가족이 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휴양원이 개설되어 있다. 지금 현재 아무 때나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셔도 된다. 성수기에는 3박 4일간 갈 수 있고 비수기에는 5박 6일 동안 갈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용은 아까 국가유공자가 35,000원. 근데 일반 예를 들어서 자기 친지들이랑 이렇게 같이 가고 싶다 하면 이분들은 88,000원입니다. 5박 6일 동안 가도 88,000원. 이분들도 일반 지금 3박 4일에 5박 6일인데 일반 콘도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죠. 아예 일반 콘도는 아예 뭐 비교도 안 되는 그런 저렴한 가격이죠. 그래서 우리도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마시고 기회가 되고 이렇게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가족끼리 가서 좀 쉬었다 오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기 가면은요, 뭐 호수도 있고 뭐 일단은 댐이라고 할까 호수라고 할까요? 어쨌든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좀 서울에서 좀 멀리 좀 쭉 홀 떠나서 거기서 좀 즐길 수 있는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아마 휴양원으로서 아주 적절한 장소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를 좀 통화를 해서 내용을 좀 약간 물어봤는데 일단 우리 보훈 가족이 가서 휴양원에 가서 좀 쉬고 오실 때 이게 큰 불편 없고 이 정도 시설이면 충분하다.
이 정도 수준은 만족은 하지 못할지라도, 물론 이제 만족이라는 건 사람의 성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객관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이 정도면 저렴한 가격으로 충분히 보훈 가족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께서 많이 이용하시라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또 아니면은 또 무슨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일이 있다면 가서 다 잊고 좀 편안하게 좀 쉬셨다 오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훈 가족에게 주어지는 휴양원, 이용할 수 있는 휴양원을 하나 소개했습니다. 이게 충주시에 있다. 이용 대상은 국가 보훈 가족을 위주로 하나 보훈 가족이 알고 있는 지인, 일반인도 가능하다. 그러나 일반인에게는 조금 이 비용을 차등을 뒀다. 보훈 가족하고. 그런데 뭐 일반 콘도보다는 훨씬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주고요. 여러분이 준비할 수 있는 거. 그 대신 여러분은 보훈 증을 꼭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보훈 번호가 있잖아요. 증에. 그죠? 국가유공자 증을 꼭 가지고 가시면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물론 잊어버리고 못 가지고 가면 이제 또 보훈처 확인해 보고 이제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하면 되겠지만, 왜냐면 뭐 일반인도 가기 때문에 뭐 없어도 가지만 이제 비용에서 또 손해를 보죠. 다른 사람들은 뭐 26,000원이나 국가유공자 35,000원인데 일반인으로 들어가면 88,000원을 받아야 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 좀 미리서 좀 잘 챙겨갖고 가시기 전에 이 043-854-2122에 전화하셔서 어떤 준비물 아니면은 내가 이용할 수 있는 범위 아니면은 뭐 금액 뭐 이런 여러 가지 또 시설 내용 이런 것을 좀 두루두루 살펴서 보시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불편함 없이 며칠 동안 3박 4일, 그럼 5박 6일 동안 충분한 일단 휴가를 아니면은 휴양을 할 수 있는 좋은 것이라 생각되어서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회가 되면 많이 활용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칠 테니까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휴양원 이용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라 믿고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국가유공자 관련된 좋은 소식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